안녕하세요, 배짱입니다. 오늘은 지겹지만 또 엔비디아 차트를 분석해 매매 타점을 잡아보겠습니다. 지겨울 수 있지만 또 영상을 찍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주 큰 상승이 올 것 같습니다. 제 매매 스타일 자체가 예측하는 것이 아닌 여러가지의 경우의 수를 생각해 대응하는 매매법인데 이번에는 큰 상승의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네요. 물론 제 예측이 빗나갈 경우 바로 손절을 해야겠지만 상승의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는 만큼 포지션 비중을 많이 가져갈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왜 큰 상승을 생각했는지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지난 6월 최고점을 찍고 이 하락 추세를 따라 조정 중이죠. 그리고 8월부터 시작된 상승 추세를 이렇게 그릴 수 있겠습니다. 제 예측의 근거는 전체적인 확장형 상승 추세까지 해서 세 가지의 추세입니다. 추세는 결국 깨지기 마련입니다. 추세 속에서 보통 두세 번의 파동이 있고 많으면 5번이라고 하죠. 그리고 지금 하락 추세는 상단 너무 많이 건드렸습니다. 벌써 4번을 근접했고 또 건드릴 경우 5번째이죠. 그래서 상승 추세와 확장형 상승 추세를 따라 하락 추세를 깨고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매수 타점은 어디가 될까요? 바로 지금이 되겠습니다. 확장형 상승 추세의 하단선을 깨고 상승 추세의 하단선에서 매수하면 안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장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선 힘있게 올라가줘야 하기 때문에 상승 추세의 하단선까지 내려갈 경우 힘이 좀 부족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확장형 상승 추세의 하단선에서 많은 비중으로 매수를 하고 더 하락한다면 분할로 매수하는 등의 계획을 세울 수도 있겠죠. 만약 상승 추세마저 깨지며 하락한다면 그때는 하락 추세의 하단선까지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바로 손절을 해야 합니다. 하락의 경우엔 위처럼 대비하고 상승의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상승의 경우 어차피 지금부터 포지션을 진입하기 때문에 매도 타점을 설정하면 되겠죠. 상승 추세의 하단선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확장형 상승 추세의 상단선까지 상승할 수도 있지만 상승 추세의 상단선에서 매도 이후 조정이 왔을 때 다시 매수 타점을 잡는 것이 좋아 보이네요. 약 20% 상승한 값인 145달러 근방이 되겠네요. 다시 긴 조정의 시작 혹은 조정의 끝이 될 수 있는 변곡점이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